안녕하세요. 은빛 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게 잘 지내셨지요? 저도 은빛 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들을 상상하면서 저도 건강하시고 평안하시라고 기도하면서 또 이 자리를 기대하고 설레이면서 수업을 준비해 가지고 왔답니다. 기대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힐링 시간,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오일 파스텔로 기초 표현 연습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기초 표현을 잘 배워서 어디에 사용하게 되는지 따라서 열심히 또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일 파스텔을 저희가 저번 시간에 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스텔을 들어보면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이 묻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휴지로 사용하시기 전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닦아주시고 이렇게 또 닦아주시면서 이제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을 각각 진하게 할 때는 가깝게 잡으라 그랬죠. 가깝게 잡아서 힘 조절인데요. 힘을 많이 주면서 여러 번 왔다 갔다 이렇게 칠해 주시면 돼요. 노란색. 또 노란색하고 가깝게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자, 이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칠하실 때는 노란색과 주황색 겹쳐서 중간을 시작을 하셔가지고 칠해 주시는 거예요. 겹쳐서 칠했습니다. 자, 주황색 칠하셨고, 그 다음에 제 거랑 똑같으니까 빨간색 색깔 또 겹쳐서 칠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랑, 주황, 빨강 이렇게 보이죠? 색깔이 너무나 노란, 주황, 빨강 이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손가락을 이용해서 문질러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면봉이 있으면 면봉으로 한번 문질러 볼게요. 노랑, 밝은 데서부터 주황 색깔을 자, 연결해 준다 생각하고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이렇게 몇 번 하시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주황색과 빨간색 사이를 주황색 부분에서 시작하셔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위로 이렇게 하면 또 자연스럽게 번짐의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 오일 파스텔의 부드러움을 우리가 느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노란색, 문질러서 칠해주시고 이번에는 연두색으로 해볼게요. 연두색 겹쳐서 또 칠해주시고 연두색입니다. 또 초록색, 초록색 겹쳐서 칠해주셨어요. 자, 이렇게 칠해주셔서 이것도 같은 방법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이쪽 면봉을 사용하셨으니까 돌려서 깨끗한 쪽을 사용하시면 좋겠죠. 노란색과 연두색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용하시고 또 노란 연두색과 초록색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자, 아까보다 훨씬 더 연결이 잘 되었죠. 그런데 나는 조금 더 연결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노란색 들고 여기 사이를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가 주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약간 노을진 듯한 그런 걸 표현할 때 좋겠지요. 여기를 보면 잔디밭 같은 거 표현할 때 좋겠지요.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서 하면 작업을 할 때 즐거워요. 그냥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이거는 잔디밭, 여기는 석양, 이런 상상을 하시면서 하면 하실 때 더 즐겁겠죠. 자, 이번에는 점을 막 찍어가지고 표현하는 걸 해볼게요. 먼저 초록색을 드시고 씨앗을 심은다. 아, 내 마음 안에 씨앗이 이렇게 있어요. 저의 마음 안에 씨앗이 있어요. 어떤 씨앗이 있나? 희망의 씨앗, 행복의 씨앗, 사랑의 씨앗 상상하시면서 막 이렇게 찍다 보면 어떤 날은 되게 답답한 마음이 있을 때 있잖아요. 이렇게 막 찍다가 보면 그런 마음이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저도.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자, 초록색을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찍으실 때 하얀 부분을 좀 남겨놓고 찍어주시는 거예요. 사이사이 남겨진 하얀색에다가 연두 색깔로 찍어주시는 거예요. 아, 이 씨앗이 꽃을 피우면 얼마나 예쁠까 또 상상하시면서 그림을 그릴 때는 상상을 하는 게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나는 나중에 열심히 배워서 해바라기도 한번 그려봐야겠다. 해바라기 씨앗이야. 이렇게 상상하시면서 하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시는 것보다 더 즐거우실 수 있겠죠? 네, 씨앗을 막 심었어요. 자, 이번에는 이 사이에 노란 색깔로 또 씨앗을 심어보겠습니다.
되게 이렇게 소리도 경쾌하죠. 어쩔 때는 되게 재밌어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 시간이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어때요? 이것도 잔디 같은 느낌이 들죠. 나중에 우리가 4차 시인과 풀밭 그리기 할 때 이거 사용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뱅글뱅글 돌리는 뱅글뱅글. 우리 친구들 보면 구름이나 나뭇잎 같은 거 할 때 저희 학원에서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막 돌리면서 색을 칠해요. 그러면 너무 아이들의 그 표현이 예쁘고 그렇더라고요. 우리 회원님들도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이렇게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리면서 칠해보는 거, 나뭇잎이나 구름, 그리고 또 보송보송한 꽃 같은 거 표현할 때도 이런 기법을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기초 표현 연습. 이것 말고도 더 많은 표현 방법이 있지만 일단 오늘은 이거 네 가지를 배우시고 또 지금 봄이 돼가지고 길을 걷다 보면 아주 예쁜 벚꽃 같은 것들이 많이 피잖아요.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의 솜씨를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울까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그렇죠. 오늘은 그래서 사랑스러운 벚꽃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 입 한 입을 배우신 다음에 그 연결해서 벚꽃 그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벚꽃은 여기에 살구 색깔, 먼저 이렇게 살구 색깔로 벚꽃의 이파리 하나만 약간 물방울 모양처럼 동그랗고 사랑스럽게 약간 통통하게 이렇게 그렸어요. 자, 살구색을 가지고 약간 통통하고 예쁜 동그라미를 그렸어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자, 여기에서 보면 노란색, 연두색, 찐초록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좁아지는 부분, 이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오일 파스텔을 가깝게 잡고 눌러서 조금 더 힘을 줘서 칠하시고, 그 다음은 살짝 연하게 칠하시고, 그 다음 아주 연하게 이렇게 칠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밝고 중간 어둡고가 나왔죠. 이렇게 살구색으로만 하면 너무 단조로우니까 저는 약간 붉은 색깔로 여기 끝부분을 살짝 살살살살살 이렇게 아기의 피부를 다루듯이 살살살살 이렇게 저는 했어요. 우리 시니어 학교 학생 여러분들도 살살살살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러면 어떤 모양이 나왔죠. 그러면 다시 면봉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복숭아 같기도 하죠. 좀 복숭아 같기도 하고 꽃잎 하나를 한번 해봤어요. 이 꽃잎이 5개가 모아져서 우리가 예쁜 벚꽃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파리 부분은 이 꽃잎은 좀 동그랗게 하셨으니까 이파리는 조금 날씬하게 해볼게요. 날씬하게 날씬하게 모양을 잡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위로 곡선, 밑으로 곡선 하시면 됩니다. 저랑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가깝게 잡고 진하게 칠하시고 연하게 칠하시고 더 연하게 칠하시고, 사람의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꽃잎도 나뭇잎도 조금씩 다를 수 있고, 그림이라는 거는 우리 사진하고 다르잖아요. 자기의 감성대로 형태가 똑같지 않아도 너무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예쁜 그 감성이 느껴지더라고요. 모양이 다르면. 자, 초록색으로 또 이렇게 했어요. 다음에 또 연결해서 문질러 주시면 오일 파스텔이 서로 이렇게 섞이면서 예쁜 나뭇잎이 되었습니다. 자, 어때요? 자, 이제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해보시고 이 모양대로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안에 이렇게 무궁화가 나와 있는데요. 이 무궁화 꽃잎을 여기 이렇게 공부한 것을 여기에다가 한번 해보는 건데, 이렇게 분홍 색깔은 꽃잎, 초록 색깔은 나뭇잎. 제가 한 잎파리만 해볼게요. 자, 진하고 구석이 진하다 그랬잖아요. 진하고 연하고 더 연하게 이렇게 칠하신 다음에 빨간 색깔로 다시 진하고 연하고 더 연하게 이렇게 칠해봤어요. 그 다음에 아까 한 것처럼 면봉으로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서 아, 나는 색을 좀 더 붉게 하고 싶어. 그러면 조금 더 빨간 색깔을 많이 넣으시면 돼요. 그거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림이라는 거는 답이 없어요. 자기의 감성대로 하는 거니까 저도 약간 좀 더 붉게 하고 싶다. 그럼 다시 붉은색을 꺼내서 빨간색을 꺼내서 이렇게 제가 한 입을 해드리고 나머지는 우리 회원님이 숙제로 하시면 돼요. 우리 학생 여러분께서 숙제로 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초록 색깔도 한번 해볼게요. 초록색도 연두색으로 진하고 가운데 부분 조금 연하게 남겨놓으시고 칠하신 다음에 더 진한 초록 색깔로 이렇게 칠하신 후에 아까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초록색을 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색감이 초록색도 보이고 연두색도 보이면 색깔이 다양해서 예뻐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다 완성을 해가지고 우리 학생 여러분께서 숙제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초 표현 연습하고 나뭇잎, 꽃잎 그리는 연습을 해봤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